안녕하세요. 저는 토마스 뱅고요. 예, 와, 떨린다. 이번에 볼 게임은요, 오늘은요, poggy rp x funk 오랜만에 또 배지가 왔는데요. 어, 그, 그 오늘은 뭘 얻어볼 거냐면은, 어, 여기 바로 요 비키니 보톰 얻어보려고 하는데요. 그때 옛날에 그 비키니 보톰이 없어졌거든요. 그, 그게, 그게 대신해서 코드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 새로 생긴 비키니 보톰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키니 보톰은요, 이거 스폰지밥인데, 여기서 이 비키니 보톰 누르시면 되는데, 아, 됐다. 아, 여기 아닌데? 아이, 됐다. 이러고 보면은 여기 맞아요. <laughs> 야, 근데 도시 아니에요, 근데? 자, 여기 왼쪽으로 가주시면은 여기 구석 틈에 여기 뭐 있을 거예요. 아닌가? 아니, 저기네, 저기. 자, 여기, 여기, 여기 오른쪽으로 가주시면은 여기 보면은 클라리넷이 있어요. 클라리넷. 자, 클라리넷을 클릭하면 배지가 얻어져요. 자, 그럼 배지 얻어졌죠? 비키니 보톰. 자, 이제 로비로 들어가면 돼. 로비로 들어가면 돼요, 이제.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요 비키니 보톰 변신을 할게요. 스폰지밥이죠. 예. 자, 일단은 보면은 이렇게 많거든요. 보면은 뚱이랑 스폰지밥이랑 징징이.
Are you ready, kids?
자, 이제 스폰지밥부터 먼저 할게요.
Are you ready, kids?
스폰지밥 야, 아, 스폰지밥 아, 스폰지밥 피기, 에 스폰지밥, 네, 스폰지밥. 스폰지밥 왜 군인이에요, 근데? 아니, 이거 피기랑 스폰지밥이 합쳐더니 이럴수가. 이거 피기랑 스폰지밥이랑 푸나풍이 합쳐한 것이오. 어, 정말 그러니? 아, 그 다음은 요, 요 징징이 변신해보도록 할게요.
Try to repeat after me.
변신, 징징이. 이 왜 이래, 이거? 뒤에는 클라리넷 숙이고 다니네요. 얘는 클라리넷 무서워가지고 몸을 돌리게. 그죠. 근데 이거 비키니 보텀에는, 비키니 시티는 친구들 엄청 많거든요. 야, 여기 스폰지밥이랑 징징이 변신 말고 집게 사장님이랑 다람쥐, 플랑크톤, 이렇게 퍼프 선생님 이렇게 막 이렇게. 아, 그래서 이번 마지막으로 요 뚱이 변신해보랄까. 이렇게 돌진 뚱.
안 돼. 곰이 네? 곰 사고 있고 있네요, 뚱이가. 뚱이는 그리고 뚱이는 왜 곰이에요, 근데? 곰인지 모르겠고요. 자, 일단 오늘은 그냥 저는요, 이 poggy rp x.